이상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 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런 장면이죠. 여러분들 중에 혹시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발을 씻겨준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아, 있으세요? 반대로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줘 본 경험이 있다. 많으시네요, 생각보다. <laughs> 저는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좀 있다 그러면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요즘 시대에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다는 거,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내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굉장히 흔하지 않은 일이고 저는 평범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부 사이도, 왜냐하면 저희 부부가 부부 사이라도 할 수 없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그거거든요. 저희 와이프도 제 발을 만지기는커녕 쳐다도 보지 않는 <laughs> 제가 실수로 한번 발을 댔다가 정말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정색하면서 화를 낸 적이 한번 있어갖고 실수로라도 제가 발을 갖다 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발을 씻긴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내 발을 씻겨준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진짜 가까운 사이라도 어색하고 부담스럽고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이런 굉장히 어색하고 부담스럽고 쉽지 않은 일을 한국교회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이제 하고 있죠. 종종 이제 수련회나 이런 데 가보면 세족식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내가 프로그램으로는 해본 적이 있다 있으신가요? 오, 대부분 다 해보셨네요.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이제 세족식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해본 적이 있는데, 보통 수련회 이제 마지막 날 밤에 목사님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다른 사람들 이제 발을 씻겨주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저희 학생들 발을 열심히 씻겼어요. 근데 이게 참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학생들이 그거에 되게 감동을 받더라고요. 막 갑자기 울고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나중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너 왜 울었니 그때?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좀 높다고 생각하는 목사님이 낮은 모습으로 이렇게 자기의 발을 씻겨주니까 그게 되게 감동이 되었고, 또 어떤 음악이나 이런 분위기가 되게 울컥하게 만들어서 자기가 눈물을 흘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이 오늘 본문 가운데 하신 그 세족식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서 오늘 우리도 프로그램으로 발을 씻기는 이런 행위들을 합니다. 그래서 감동도 받고 뭐 눈물도 받고 눈물도 나고 프로그램이 잘 끝난 것 같아요. 물론 그런 행위를 통해서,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정작 많은 사람들이 진짜 발을 씻기는 이 행위에 담겨진 진짜 의미는 잘 모르고 이것을 형식적으로 그냥 프로그램으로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분위기 때문에 그냥 감동받아서 울고 내 감정이 자극해서 감정 때문에 그냥 눈물을 흘리고 그것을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작 그 발을 예수님이 발을 씻기셨다라고 하는 그 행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는 그 행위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4절 5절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자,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둘렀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발은 다 샌들이었습니다. 샌들이라고 하는 것은 다 구멍이 뚫려 있는 신발을 말하는 거죠. 벌써 띄워주셨네요. <laughs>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당시 로마 시대에 사람들이 신었던 신발이라고 합니다. 사실 오늘날도 비슷한 신발들 많이 신고 다니죠. 근데 오늘날과 다른 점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다니는 이 길은 오늘날처럼 잘 닦여진 이런 아스팔트가 아니라 흙이나 모래 길이 대부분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샌들을 신고 돌아다니게 되면 엄청나게 발이 더러워지는 거죠. 다음 사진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 더 큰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유대인들의 이 식사 습관 중 그 당시 시대에 이 팔레스타인의 식사 습관 중에 하나가 약간 비스듬하게 누워서 밥을 먹는 식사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 시대나 그런 옛날 시대를 그린 영화나 이런 드라마를 보면 사람들이 막 약간 누워서 막 물도 마시고 음식 먹는 장면들을 여러분 많이 보셨잖아요. 예수님도 그 성경에 나오는 마지막 만찬에서 성경에 요한도 예수님 품에 안겨서 누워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누워서 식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누워서 먹으면 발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렇게 들려서 보이게 되겠죠. 근데 발이 이렇게 올려서 보이게 될 때 그 밖에서 모래와 흙먼지에 더러워진 그 발들을 눈으로 보게 되면 밥맛도 떨어지고 식사하기가 여러모로 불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전통적이고 필수적인 관습이 뭐냐면 밥 먹기 전에는 반드시 발을 씻는 거예요. 발을 씻고 식탁에 올라와 여기에 올라와서 밥을 먹는 것이 그 당시에 문화였고 기본 예의고 예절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성경에서 그 사건 기억하실 거예요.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이 초대돼서 식사를 하러 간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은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한 여자가 들어와서 자기 눈물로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씻겼던 그 사건 기억하시죠? 그때 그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이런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매너, 아주 기본 예의도 지키지 않은 그런 모욕적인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손님으로 초대한 것이 아니라 같이 식탁에 누워서 밥을 먹으려고 부른 게 아니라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으면서 모욕하기 위해서 너는 손님이 아니라 내가 약 올리고 놀리기 위해서 불렀다라는 그런 목적으로 발 씻을 물을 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 발을 씻고 식탁 위에 올라온다라고 하는 거는 식탁 교제에 있어서 그 당시 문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습이고 예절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보통 발을 씻기는 행위는 그 집에서 노예나 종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 집에서 가장 낮은 자가 하는 일이 바로 발을 씻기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일을 누가 하고 계시대요? 예수님이 하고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겉옷을 벗고 4절 말씀을 보니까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 복장이 그 당시에 노예나 종이 하고 있는 복장입니다. 정확하게 이 복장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행동을 통해서 뭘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다시 한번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1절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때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 거예요.
예수님만 생각한다면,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것은 너무나 기쁜 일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맡겨진 사명을 다 이루시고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다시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예전에 누렸던 하늘의 영광과 그 놀라운 영화를 다시 누릴 수 있는 그 자리로 이제 다시 그 위치로 돌아가시는 거죠. 너무 기쁘고 예수님한테는 너무 좋은 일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돌아가시지만 이 땅에는 예수님과 함께했던, 예수님이 사랑했던 사람들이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떠나고 나면 늘 그동안 함께 먹고 자고 했던 예수님 없이 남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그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완전하게 사랑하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본인이 없어도 여전히 너희들은 예수님과 함께 교제할 수 있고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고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싶으셨던 거죠. 그래서 마지막 그 사랑의 표현, 마지막 사랑의 완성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바로 종의 모습으로 낮아지셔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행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아, 사랑하는 제자들아, 위대하신 하나님이 스스로를 낮추어 종의 모습이 되셨다. 너희는 원래 나와 함께 식탁에 앉아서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죄인들이지만 내가 종으로 이 땅에 와서 너희의 모든 죄를 다 씻었다. 십자가의 지심으로 다 정결케 하고 깨끗하게 씻었다. 내가 지금 그 일을 바로 하고 있는 거야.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완전한 사랑이고 사랑의 표현의 방법이야. 엄청난 사랑의 이 표현의 방법을 지금 이 상징을 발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발을 씻는 이 행위 안에 다 들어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 왜 오셨는지, 이 땅에서 어떤 일들을 하셨고 어떤 일들을 하실 것인지 다 상징적으로 이 발을 씻는 행위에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죠. 놀라운 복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씻기 위해 이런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다 아멘이라고 대답하는데 사실 실제로 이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베드로예요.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베드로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거예요. 갑자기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 와갖고 여러분들 앞에서 갑자기 무릎을 딱 꿇고 양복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여러분들의 발을 씻긴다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자신 있게 여러분들의 발을 바이든 대통령 앞에 내놓을 수 있으시겠어요? 부담스럽겠죠. 목사인 제가 해도 저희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하는데 목사보다 더 높고 대통령보다 더 높은 하늘의 하나님께서 신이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 발을 씻긴다니, 베드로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왜 이러세요? 부담스럽습니다. 내 발을 씻긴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같은 반응을 합니다. 그 위대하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내 죄를 씻으셨다라고 하면 이게 믿어지지 않는 거죠. 황당한 것입니다. 왜 부담스럽게? 왜 하나님이 굳이 인간이 되셔서? 그냥 다른 종교들처럼 우리 보고 그냥 열심히 하라 그러지. 우리 보고 도를 닦으라 그러고 우리 보고 착하게 살라 그러지. 왜 본인이 굳이 인간이 되셔서 종이 되셔서 나를 씻어주실까? 말이 안 돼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어디 있어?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 보면 세상적인 사랑은 다 주고받는 건데 일방적으로 어떻게 그렇게 우리를 사랑할 수가 있어? 베드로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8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베드로는 이해가 안 되니까 예수님 절대로 내 발을 씻길 수가 없습니다. 발을 씻겨도 자기가 발을 씻어야지 왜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 발을 씻겨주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난 이렇게 죄인인데 왜 예수님이 나를 깨끗게 하시냐는 거예요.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발을 씻겨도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씻겨야 돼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 내가 뭔가를 더 해야 되고, 내가 착한 일을 해야 되고, 내가 좋은 일을 더 많이 해야 되고, 내가 예배를 열심히 드려야 되고, 내가 헌금을 더 많이 해야 되고, 이런 생각을 자꾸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자기 기준을 만들어냅니다. 구원받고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하는 스스로의 기준을 만들어요. 성경은 뭐 하루에 한 장 정도 읽어야 되고, 기도는 뭐 30분 이상 해야 되고, 교회에서 적어도 봉사 하나는 해야 되고, 예배와 행사와 이런 교회 모임에 꼬박꼬박 참석해야 되고, 이 정도는 해야지 예수님을 잘 믿는 거지. 자기 기준을 이렇게 만들어놔요. 그리고 그 기준에 내가 맞춰서 살지 못할 때 힘들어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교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격 조건을 내가 정하고 내가 만들어내고 그 기준에 맞춰서 스스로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자기가 정해놓은 그 기준에 따라가지 못할 때 고민하고 나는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어 라고 걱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사랑의 행위, 그 표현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고 있는 거죠. 자기의 행위, 자기의 열심, 자기의 기준을 믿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믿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 식탁에 앉아서 예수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뭘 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뭘 잘해서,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칭찬받은 일을 많이 해서 그 자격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1절 말씀처럼 나를 사랑하시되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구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십자가 지러 오신 거예요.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 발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그것들을 다 지금 보여주시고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 끝까지 사랑하신 완전한 사랑의 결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깨끗해졌습니다. 우리의 죄가 다 씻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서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됐어요. 관계가 회복된 것이죠. 비로소 더러운 우리의 몸을 씻고 식탁에 앉아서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믿고 식탁 앞에 나오는 자들은 주님 앞에 함께 교제하고 먹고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그 식탁에 계속 나의 열심을 들고 나오고 나의 노력을 들고 나오고 나의 힘을 들고 나오는 자들, 나의 기준과 나의 잣대를 들고 나오는 자들은 결단코 그 식탁에 앉을 수 없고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9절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9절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드디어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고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고 바로 이제 입장을 바꾸었습니다. 아, 예수님, 그러면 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어주세요. 우리 베드로는 다 좋은데 좀 가끔 이렇게 오버하는 부분이 <laughs> 없지 않아 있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미 목욕을 한 자는 괜찮아. 발만 씻으면 돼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목욕을 했다라고 하는 이 뜻은 이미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받고 정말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자들은 이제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게 되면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생명은 많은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성경에는 위의 것을 사모하고 위의 것을 기대하고 위의 것을 소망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의 것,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는 것을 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기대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생명의 특징이에요. 만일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여전히 이 하나님의 것보다 이 땅의 것을 더 사랑하고 갈급해하고 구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생명이 있는지, 혹시 받았다 할지라도 그 생명이 죽어 있는 것은 아닌지, 잠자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이 땅에서 같은 생명을 가진 자들은 이 생명의 뿌리가 같기 때문에 서로 닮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아이가 넷인데요. 진원이, 진서, 진유리, 진봄이 다 다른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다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뿌리가 저한테서 나왔기 때문에 다 저를 닮아 있어요. 우리 딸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laughs> 어쨌든 저를 닮았어요. 어떡하겠어요. 이게 한 핏줄이고 한 생명이기 때문에 닮을 수밖에 없어요. 형제가 많은 집을 봐도 그래요. 뭐 4남매, 7남매씩 있어도 어떻게든 닮은 구석들이 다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들끼리 닮았다 그러면 되게 싫어하고 막 아니라 그러고 그러지만 남들이 볼 때, 밖에서 볼 땐 다 닮았어요. 다 비슷한 거죠. 이게 한 핏줄과 한 생명을 가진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한 생명을 받았다면 예수님을 닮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게 돼요. 그리고 같은 생명을 가진 사람들끼리도 닮게 됩니다. 같은 예수님의 성품, 같은 예수님의 모습으로 공동체가 서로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건강한 교회는 보면은 서로 닮아 있어요. 같은 생각, 같은 마음, 위의 것을 사모하고 위의 것을 바라보는, 같은 뜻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다 닮아서 한 마음 한 뜻으로 가는 모습들을 교회 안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플래그십 처치가 그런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고 이 생명의 특징대로 위의 것을 사모하며 같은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끼리 서로 닮아가며 사랑하며 사는데 내 몸은 아직 이 땅에 여전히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내 발은 이 땅을 디디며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신이라고 하는 이 몸에 내 영이 갇혀 있어요. 우리는 이 땅의 기준과 생각의 영향을 받고 이 육신이 경험한 문화와 사상과 세상의 기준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도 내 눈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볼 수밖에 없죠. 우리가 원치 않아도 인터넷 클릭 한번 잘못하면 이상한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어요. 광고가 막 뜨기도 해요. 이상한 사진도 볼 수 있고 모든 더러운 죄악과 음란한 것들을 유혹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의 몸이 이 땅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것들이 나를 유혹해요. 또 우리가 같은 생명을 가진 사람들로 서로 닮아가기도 하지만 그 전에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은 자라온 문화와 환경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 기준과 경험에 맞지 않는 불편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내가 정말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싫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그 사람이 있는 자리를 피하고 싶고 그 사람과 대화하기가 싫어질 때도 있습니다. 사람은 육신의 경험과 기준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발이 세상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럴 때에 정말 구원받은 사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목욕을 한 사람들은 그런 유혹이 올 때, 그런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하냐면 발을 씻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유혹에 빠진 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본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내 기준으로 남을 미워하고 비판했던 마음들을 회개하고, 주님 내 발을 씻어주세요. 이 마음을 씻어주세요. 다시 정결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예수님께 발을 씻겨달라고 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FLAGSHIP 처치 버전으로 이야기한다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마음에 말씀의 깃발을 꽂아서 그 땅이 내가 주인 되어 다스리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어 다스리시는 땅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드리고 발을 씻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매일같이 발을 씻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영이 말라가고 예수님과 식탁에 앉아서 그 누리는 친밀한 교제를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의 특징이 위의 것을 사모하고 서로 닮아가는 이 특징이 이 땅에서 나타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점점 병들어가게 돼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땅을 선택하는데 롯은 눈에 보이기 좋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어요. 소돔 땅은 온갖 죄악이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롯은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이었지만 그곳에서 살다 보니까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의 의로운 심령이 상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영이, 하나님을 믿는 자의 영이 점점 상해가고 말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어도 그가 발을 디딘 곳이 죄악이 땅이기 때문에 그의 영은 말라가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던 엘리멜렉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기 좋은 모압 땅에 가니까 하나님을 왕이라 고백하는 엘리멜렉이 죽고 그의 아들 말론과 기룐이 다 병들어 죽었잖아요. 내 영이 시들어가고 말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정말 구원받고 생명이 있는 자라면 매일같이 발을 씻는 모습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영이 상해가고 말라가는 것을 견딜 수 없어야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이거만큼 힘든 것이 없다는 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잘 알 거예요. 내가 항상 예수님과 식탁에 앉아서 교제해야 되는데 그 교제가 끊어졌을 때 오는 고통, 예수님이 더 이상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을 때의 그 괴로움, 여러분 경험해 보셨잖아요. 이것만큼 영이 살아있는 자에게 큰 고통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때마다 발을 씻고 속죄하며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영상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를 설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를 설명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눈에 보이는 현상을 가지고 설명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교회가 이렇게 부흥을 해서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입니다. 아니면 이 교회가 행사나 프로그램을 활발하게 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사람들이 잘 참여하고 봉사와 헌신이 잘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헌금을 많이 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건축을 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현상과 결과를 놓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 시대에 하나님이 늘 임재하셨던 장면을 보면 언제냐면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며 법궤 위에 제물에 피를 뿌릴 때, 그때 늘 하나님이 임재하심을 여러분들 보셨을 것입니다. 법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여러분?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만나, 그 다음에 십계명이 적힌 돌판이 들어있었죠. 이 세 가지는 모두 인간의 연약함, 범죄함과 연관이 있었던 그런 물건들이에요. 그 인간의 연약함과 범죄함이 들어있는 법궤 위에 제물에 피를 뿌리는 속죄함의 행위가 있을 때 하나님이 늘 그 자리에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우리의 현상과 결과를 자랑하는 곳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건물을 이렇게 멋있게 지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헌신합니다. 교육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찬양팀과 성가대가 이렇게 잘합니다. 헌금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우리의 잘나고 멋있는 것을 자랑하는 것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이렇게 범죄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고백하고 속죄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의 발을 씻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는 속죄함이 늘 있어야 돼요. 저는 저희 플래그십 처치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같이 발을 씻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요. 속죄함이 있는 교회, 우리의 잘난 것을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발을 씻으며 더욱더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교회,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넘치는 플래그십 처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발을 씻는 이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이 지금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보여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완전한 사랑의 행위를 지금 이 모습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구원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발을 디디며 사는 동안에도 계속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모든 일들을 다 지금 해결해 놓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이미 다 완성해 놓으셨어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종의 모습으로 낮아지셔서 목욕뿐만 아니라 우리의 발까지 다 씻을 수 있게 해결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식탁 위에 올라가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면 되는 거예요. 그 자격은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주님이 하셨어요. 이것을 믿음으로 믿고 나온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것 때문에 좀 심령이 피곤해진 분들, 상하신 분들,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 혹시 있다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다시 이 발을 씻어주시옵소서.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내가 이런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내 연약함 때문에 고통받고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진 것 때문에 너무나 지쳐 있습니다. 주님 너무나 힘듭니다. 제발 이 발을 다시 씻어주세요. 다시 식탁에 올라가 주님과 친밀한 교제하게 해주세요. 다시 생명의 특징이 나타나서 위의 것을 사모하며 함께 사랑하는 공동체와 서로 섬기며 사랑할 수 있도록, 닮아갈 수 있도록, 그런 생명이 막 자라날 수 있도록 다시 회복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런 임재하심이 가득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